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면형사제. 침묵은 우리 사욕을 없이 하는 것인데 빛이 있어야 하며 이 빛은 영혼의 빛이어야 한다. 이 빛으로 완덕으로 가는 길, 면형 가는 길, 면형제사의 사제가 되는 길이 난다. 양심 가진 사람이 상선벌악을 모르겠는가? 이 양심법이 내 정신이 된다면 도무지 죄를 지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양심불은 자라고 촉수가 높아져서 하늘로 올라가는데 이 빛나는 길이 면형사제의 길이 아니겠는가?
면형사제. 여러분에게 면형사제와 면형제사에 대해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면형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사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갖게 되는 그리스도의 사제 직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회의 사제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이 그리스도의 보편적 사제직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직분과 직무 안에서 미사를 집전하고 봉헌하는 제사장처럼 특별히 선택받은 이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 즉 세례를 받게 되면 모든 이들이 받게 되는 그리스도의 보편적 사제 직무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세례를 받는 즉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움을 받습니다. 이에 특별히 자신의 소명을, 정체성을 인식하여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면형사제의 길을 알려드립니다. 창설신부님께서는 하늘의 빛을 받아 사욕을 없애고 사욕을 없애야만 완덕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심을 하느님의 빛으로 밝혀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생각들, 잣대가 아니라 하느님의 복음의 잣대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시선을 갖춰야 할 것입니다. 이 양심이 우리의 정신이 되어야 합니다. 이래야 우리는 죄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길이 바로 면형사제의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면형사제의 길을 살아가신 분은 바로 성모 마리아이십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당신의 길을 가셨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당신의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성모님의 양심은 하나님의 빛, 성령으로 감싸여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이에 성모님을 첫 번째 면형사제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성모님이셨습니다. 성모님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두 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이셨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의 삶은 바로 면형제사의 삶을 살아가셨던 것입니다.
면영제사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그리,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되어야 할 존재입니다. 면영제사의 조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욕이 없어야 합니다. 그 비밀은 바로 하느님의 빛을 받은 후에 자신을 잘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양심이 하느님이셨습니다. 이 안에는 도무지 죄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환히 밝혀주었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의 길은 하느님의 뜻이었고 성령의 정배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동반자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성모님의 모범을 따라 자신의 사욕을 누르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봉헌하려는 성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하느님의 말씀을 전해듣는 순수한 마음과 깨끗한 영혼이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바로 면영사제로서 면영제사를 봉헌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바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하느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름을 믿고 감사하고 찬미의 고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역시 면영사제로서 우리의 삶이 면영제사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과 성모님께 은총을 청구해 봅시다.